곧 신성으로 인간을 대하신다. 이때 인간은 하나님의 상대체로서 본성이 육의 존재체이니 상대성으로 곧 인성으로 하나님을 대하며 일을 하면 그때는 새로운 일이 탄생한다. 월명동은 하나님 백 퍼센트, 인간 백 퍼센트 결합해서 탄생하여 신성과 인성의 작품이 되었다. 영적 결합에 의한 탄생은 영계 천국의 존재가 이루어진다. 하늘나라는 영이 주체인 세계이니 영의 것은 인간이 하나님과 일체되어 한 것이어도 하나님 나라에 이루어진다. 육적 결합에 의한 탄생은 땅에서 하나님과 일체되어 한 것으로 이루어진다. 이로써 땅에서 하늘 뜻이 이루어진다. 땅은 육의 주체인 세계이므로 그리 되는 것이다. 사람끼리 상대성으로 대하는 정신, 마음의 결합은 이해와 일체를 만든다. 서로에게 마음이 닿는 대로 좌우된다.